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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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강성태 훈련병 기상 기상 차려 열중쉬어 차려 빨리 빨리 못해 차려 열중쉬어 엎드려 뻗쳐 엎드려 뻗쳐 엎드려 뻗쳐 일어나 앉아 일어서 엎드려 뻗쳐 엎드려 뻗쳐 엎드려 뻗쳐 이 자식이!
어, 왜, 왜, 왜?
이 자식이 지금 장난치냐 이 자식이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어? 일어서 일어서! 강성태 훈련병은 언제부터 이렇게 공부를 잘하게 됐나?
잘 못했습니다.
언제부터 공부 잘하게 됐냐고?
처음엔 잘 못했는데요. 학교 적응도 잘 못하고 사실 그때 막 학원 폭력 이런 것도 경험하고 속된 말로 찌질했죠. 그런 열등감 때문에 사실은 처음 시작하게 됐었죠. 근데 세형 씨 해병대세요?
음... 삼 기다 삼 기.
<laughs> 삼기면 지금 돌아가셨어요.
해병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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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캠프 삼 기.
아 진짜 진짜 일억이에요? 앉아 앉아 일어서 어, 복명복창 앉아 목소리가 일어서 성태 반말을 어디서 찍찍한 앉아 엎드려
에? 강! 성태! 강! 콧구멍!
일어서 앉아 일어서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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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으라고 앉아 자
김기욱 닮은 애! 김기욱! 닮았다! 김기욱! 닮았다! 점프! 점프! 다 죽여버리겠다! 다 죽여버리겠다!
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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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자.
와! 이번 질문은요, 그 사회적의 그, 어, 그 소셜 벤처, 어, 이런 얘기를 나눠볼까 하는데, 저기 뭐야, 무슨 고액 과외를 했다는 얘기가 있어요.
좀 잘못 외우신 것 같아요. 고액가 이런 걸 한 적은 없고.
제안이 들어왔다.
네네.
부잣집에서 이제 콜이 들어오는 거구나.
아, 그쵸. 예, 어우, 상상도 못할 정도로.
어, 근데 또 제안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야, 새누리당 청년 비례대표 여기도 제안 왔다는 건 뭐예요?
아니, 그 왜 총선 때 젊은 뭐 사람들 이렇게 많이 영입했었잖아요. 제가 말한 적이 없는데 기사가.
이야, 아니 그뿐만이 아닙니다.
<laughs>
아니 그 강남 학원가에서 그 스타 강사
공신이라는 상표나 이런 거 이제 사겠다고 거액을 제시를 해줬었는데요. 안 했죠. 그런 것들이 많았어요.
돈이 목적이 아닌,
아, 아니 돈 좋아해요.
아, 좋아하죠. 누구나 다 좋아하죠.
네.
근데 이제
저는 꿈이 있어요. 빈부와 지역에 상관없이 대한민국 모든 학생들에게 이런 멘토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모든 학생들의 멘토.
야학 아세요?
뭐 밤에 하는
<laughs> 그런, 그런 거 아니고. 왜 야, 야동과 전혀 관련이 없어요.
그 뭔데요? 그럼 뭔데 그러면? 그럼 뭔데요 그러면?
밤에 이렇게 봉사로 어려운 분들 찾아가서 가르쳐주고 그런 거.
그럼 그렇게 말하지.
밤에
씨.
심리전 인터뷰.
자, 수, 능,
능, 멸,
멸치,
치과,
관역,
역, 역사 스캔들.
역, 역!
제가 먼저 시작해 볼게요.
해, 해요.
라듐, 라듐,
둠 카이저,
저질,
슬락스트릭 포스,
스트론튬,
춤새끼야, 춤새끼야,
야, 야구 배트.
트, 투 콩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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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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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콩카 해.
뭐, 다시 한번.
이거 몽골 말이에요, 몽골 말.
아, 진짜로? 정말로요?
뭐야? 자, 이제 수능이 끝났습니다.
네.
수후 사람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여러분들 너무나 수고 많았습니다. 이 대한민국 교육에서 여기까지 버텨낸 것만으로 정말 저는 진짜 칭찬해주고 싶고 너무 자랑스러워요. 이제 여러분들 이제 수능 끝나셨으니까 이제 삼백육십오 일 남았군요.
아, 아 이제
<laughs> 는 거는 이건 아, 이런 얘기하면 되게 쓰레기가 되는데 이런 말 하면 안 되고요. 저는 꼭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수능이 인생의 정답도 아니고 길도 아니에요.
음,
여기 세형이 오빠 여러분들 보시면은 어, 아니 학생들이 진짜 대한민국 최고의 지금 개그맨이시잖아요.
어, 세영이 오빠. 네, 그렇죠, 그렇죠.
개그의 신 정도 되시는 이런 분이신데.
아이,
네.
저는 원래 그 고등학교 때부터 개그를 시작해가지고 창피한 걸 수도 있는데 열심히 풀긴 했는데 팔십팔 점인가 사백 점 만점에.
아, 백 점 만점에? 아, 죄송합니다.
네네네.
세형님 이제 보시면은 수능 시험은 비록 이제 뭐 팔십팔 점 맞으셨지만 하지만 개그에 있어서는 그야말로 고등학교 때부터 내가 꿈을 정해가지고 그 하나에 매진을 해서 지금 거의 십 년?
네.
여러분 이 정도 짧게 보지 마세요. 이 시험지, 수능 시험지 요거 몇, 이 쪼가리 몇 장이 여러분들의 가능성이나 잠재력을 어떻게 다 담습니까? 이거 진짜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건
아, 그 저희 대본이에요.
여러분들은 할 수 있어요. 그게 대학이 아니어도 조금만 더 길게 보고 이제 그냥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절대로 쫄지 마세요.
이 인생을 짧게 보지 말라. 아주 명언이었습니다. 하지만 숏터뷰는 짧게 보십시오. 끝! 오케이. 오케이. 자, 저, 저, 출연료 올려주셔야 돼요. 예.
출연료 드려야죠.
<laughs>